근대 역사 교육관. 근대 역사 교육관에서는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여러 이야기와 업적과 그분의 위대함을 나타내주고 있다. 이승만 그는 누구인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요 진정한 애국자였다. 국회의원 선거에 군산시에 나옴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제 다시금 기념관에 잠시 들렸는데 만감이 교차한다. 여기는 박정희 대통령실. 박정희, 그는 누구인가? 그는 자유민주주의 토대의 경제개발과 새마을운동으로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의 굶주림을 해결하셨다. 이 나라의 많은